안녕하십니까. 위드리의 조쌤 박입니다. 오늘도 유튜브 가족들 활기찬 기분 좋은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처음부터 끝까지 쭉 봐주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스마트폰 영상 편집 캡컷으로 영상 편집하기 제2강 전환효과, 음악다운, 오디오 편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바 비디오나 키네마스터 영상 편집을 잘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그와 비슷하기 때문에 쉽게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 캡컷이라는 어플을 실행하고 들어가서 1강에서 했던 영상을 가지고 와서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우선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겉표지 제목이고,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으쓱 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전환 효과라고 하는 것은 이 사진과 사진 사이에 여기 정사각형의 이런 모양이 있는데 이곳이 전환 효과를 넣는 곳입니다. 전환 효과를 넣기 위해서는 그 부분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여기에 다양한 전환 효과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지원되는 효과도 있고 카메라, SNS 여러가지 카테고리들의 전환 효과가 다양하게 지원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쭉 보시면서 원하시는 모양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 밀기에서 페이지 넘김을 넣고 싶으면 이렇게 페이지 넘김을 터치하면 이렇게 넘어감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큐브 모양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큐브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밑에 있는 이 버튼은 전환 효과의 빠르기를 이야기합니다. 이 선택된 이 효과를 모두 다 똑같이 적용하고 싶으면 여기 전체 적용을 선택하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전체 적용을 하지 않고 확인 버튼 누르고 빠져나오겠습니다. 자, 맨 앞으로 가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 전환 효과가 이렇게 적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일자로 되어 있는 부분은 전환 효과가 아직 적용되지 않은 부분이고, 이렇게 리본 모양으로 바뀌어 있는 것은 전환 효과가 적용된 부분입니다. 이 적용된 전환 효과를 다른 것으로 바꾸고 싶으면 그 부분을 다시 한번 터치하고 들어가서 바꾸면 됩니다. 여기 터치하고 들어가서 여기 열기로 바꿔보겠습니다. 열기 터치하고 확인 버튼 터치하고 나옵니다. 자, 두 번째도 한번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여기도 터치하고 들어가서 밀기 쪽으로 가서 페이지 넘김 확인. 마찬가지 여기도 밀기 쪽으로 가서 페이지 넘김 확인. 스톱. 여기도 밀기 페이지 넘김 확인. 스톱. 여기도 밀기 페이지 넘김 확인. 이렇게 하고 기준선 맨 앞으로 맞추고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환 효과가 들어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전환 효과가 너무 빠르다 싶으면 시간을 조금 낮춰야 되는데, 시간을 낮추기 위해서는 그 전환 효과 들어가 있는 부분을 터치한 다음에 이 아래에 있는 이 버튼을 이용해서 바꿔주면 됩니다. 지금 0.8초로 되어 있는데 한 1초 정도가 적당해 보입니다. 전체에 적용하고 싶으면 전체 적용을 터치하면 모든 전환 효과의 시간이 1초로 적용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조금 천천히 전환 효과가 적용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음악 다운받기입니다. 음악을 다운받기 위해서는 다운받는 어플을 설치해야 되는데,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검색창에 파도라고 검색합니다. 아래 돋보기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자, 이런 모양, 영어로 파도, 이러한 어플입니다. 저는 지금 다 설치가 되었습니다. 여기 설치 버튼을 터치하고 들어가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다 설치가 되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을 겁니다. 파도 mp3 어플을 터치하고 실행시킵니다. 요 위에 검색하고자 하는 가수의 이름이나 노래의 제목을 입력합니다. 여기에서는 곰 3마리라고 입력하겠습니다. 돋보기 버튼 터치합니다. 그러면 곰 3마리에 대한 음악이 쭉 이렇게 검색이 됩니다. 여기 플레이 버튼을 터치해서 음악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또 스톱도 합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터치해서 다운로드를 합니다. 여기 다운로드 다시 한번 터치합니다. 그러면 음악이 내 스마트폰에 다운로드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 파도에서 다운로드하는 음악은 저작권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영상을 제작해서 지인분들에게 이렇게 나누어 주는 것은 상관이 없지만은 상업적인 목적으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아까 했던 다시 캡컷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악을 넣고자 하는 부분에 기준선을 맞추고 여기 오디오로 들어갑니다. 사운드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캡컷에서 제공되는 음악이 이렇게 테마별로 나와 있습니다. 이 캡컷에서 제공되고 있는 이 음악도 저작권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내 스마트폰에 있는 음악을 넣고 싶으면 아래에 있는 이 파일 쪽을 누르고 들어가서 장치 내 사운드 살짝 올리면 여기 이렇게 다운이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플러스 버튼을 터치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음악이 들어와 집니다. 여기 음악 바가 생성되었습니다. 자, 기준선 맨 앞에 맞추고 플레이 해 보겠습니다. 전주 음악이 나오다가 자, 이 부분에서 노래가 시작됩니다. 앞에 전주 음악이 너무 길기 때문에 전주 음악을 좀 끊어내고 싶으면 끊어내고자 하는 곳에 기준선을 맞추고 음악 바를 선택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분할을 클릭합니다. 왼쪽을 지우려고 하기 때문에 왼쪽을 선택한 다음에 아래에 있는 휴지통 삭제 버튼을 터치하면 이렇게 지워집니다. 음악 바를 살짝 누른 상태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끌어옵니다. 다시 타임막대 맞추고 플레이 해 보겠습니다. 조금 더 길기 때문에 조금만 더 잘라내기 하겠습니다. 이 정도 맞추고 다시 터치한 다음에 분할 왼쪽 선택하고 삭제 터치합니다. 다시 음악바 왼쪽으로 끌고 옵니다. 자, 다시 타임막대 맞추고 플레이하면 자, 이렇게 음악이 제대로 잘 들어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스마트폰 영상 편집 캡컷으로 영상 편집하기 제2강 전환효과 음악 다운 오디오 편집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영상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상큼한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